공군이 장병들의 사기와 팀워크를 높이기 위해 군가 경연대회를 열었습니다. 공군 군악대의 순환연주회도 열려 장병들을 응원했습니다. 정비영 기자입니다.
공군 십오 특수임무비행단 군사경찰팀이 자신들의 임무를 상황극으로 소개하며 관객들에게 즐거움을 안겨줍니다. 곧이어 십오 비 장병이라면 모두 아는 비행단가가 경연대회장에 울려 퍼집니다.
힘차게 자라나는 십오 특수임무비행단.
십오 비 공보정훈실 주관으로 열린 장병 군가 경연대회엔 장병 예순일곱 명 모두 여덟 팀이 참가해 경연을 벌였습니다.
서울기지 장병들의 군가 생활화를 통한 정신전력 강화 및 장병 정서 함양을 위하여 계획되었습니다. 경쟁이 아닌 화합의 시간으로 서울기지 장병들이 하나가 되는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심사는 십오 비 단가 또는 자신이 속한 전대가와 군가를 필수곡으로, 자유곡은 선택사항으로 구성돼 진행됐습니다. 심사위원들은 공정한 심사를 위해 장병들의 무대를 감상하는 동시에 가창능력, 가사 숙지 등을 중점으로 평가를 이어나갔습니다. 대회에서 우수한 성적을 거둔 팀들에겐 성적에 따라 상금과 위로휴가가 주어질 예정입니다.
이번 군가 경연대회를 준비하면서 군인으로서의 자긍심을 다시 한번 느낄 수 있는 계기가 되었고, 팀원들하고 많은 훈련을 하면서 협동심을 다질 수 있는 계기가 되었던 것 같습니다.
같은 날 작전근무지원단 군악대의 정기 순회 공연도 열렸습니다.
조심을 씹으면서 외칠 거야. 그래도 뮤지컬 할 거라고.
군악대는 뮤지컬, 영화음악, 가요 등 여러 종류의 음악을 연주하고 노래했습니다. 장병 참여 마술 공연도 진행됐습니다.
마술쇼 티켓 한번 한번 보여주세요. 매직 공연 관람표.
군 입대 전 마술사로 활동하던 장병이 관객이 종이에 적은 내용을 보지 않고 맞추는 수준 높은 마술을 선보여 모두를 놀라게 했습니다. 십오 비 장병들은 다양하게 구성된 멋진 공연을 보여준 군악대에게 큰 박수와 응원으로 보답했습니다. 노래라는 또 하나의 언어로 하나가 된 장병들, 얼굴에 핀 웃음꽃을 잃지 않고 즐겁게 군 생활을 이어나가길 기대해봅니다. 국방뉴스 정비영입니다.